수피가 붉은 이 나무는 주목나무입니다. 주목나무는 붉을주 나무 목자를 써서 붉은색 나무라는 뜻으로 이름이 붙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정목, 제주도에서는 노가리나무라고도 합니다. 주목나무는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을 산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추운 지역과 그늘을 좋아하며 잎 끝이 뾰족합니다. 잎의 표면이 진한 녹색이며 뒷면은 흰빛이 돌고 두 개의 연한 황색입니다. 암수 땅그루에 꽃이 봄에 피며 한방에서는 열매로 설사와 가래를 다스리고 잎은 구충약으로 쓰입니다. 주목에는 추출되는 독성분이 항암 치료에 효과를 내면서 유방암, 인후암, 후두암 치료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재는 단단하여 불상을 만들거나 고관이 죽었을 때 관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으로 만든 바둑판은 최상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나무로는 경기도 용문사 경내에 있는 주목이 있습니다.